네, 안녕하세요. 양귀마 기사입니다. 오늘은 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기보를 준비했습니다. 첫 수로는 이제 상대방 귀마 쪽 차기를 확보해 두는 것이 좋다. 여기서 상대는 반대쪽 차기를 확보하는데요. 일단은 이 한 수로 인해서 느껴지는 것은 어, 상당히 자신감이 있는 분이구나. 어, 왜냐면 초양귀마 입장에서 기위쌍이 올라가고 합조를 하게 됐을 때, 물론 귀마가 차져 있는 상태에서 합조를 하게 되면은 기위쌍과 포가 이 일 번 병을 노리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수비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첫 수로 차기를 확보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자신감이 있구나 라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래서 무난하게 말을 진출시켰고요. 왜냐하면 이쪽에 진짜 자신이 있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상대는 여기서 귀마를 찾고 저는 양마를 차줍니다. 상대는 여기서 면포가 넘어오면서 중앙조를 걸었기 때문에 올려서 지켜주고요. 상대는 여기서 이 번 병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이쪽 수비에 대한 자신감이 벌써부터 느껴지죠. 저는 여기서 이제 합조를 하면서 이 일 번 병을 어떻게 응수할 건지, 즉 밀 건지 아니면 당기고 또 당겨서 이 니은자 포진을 만들 건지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상대는 여기서 안으로 당기는 선택을 합니다. 좀 깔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기위쌍이 노리는 자리와 포가 노리는 자리를 피함으로써 단단하게 두겠다라는 거죠. 저는 여기서 이제 왼쪽 포가 무난하게 넘습니다. 다음 수로는 이제 다른 수를 받았을 때 바로 넘기겠다라는 거고요. 상대는 여기서 이제 병을 쓸어서 단단한 이제 기역자 뭐 혹은 니은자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저는 여기서 오른쪽 기위쌍부터 올립니다. 일단은 어, 사 번 병과 오 번 병을 합병시키지 마라 라는 뜻이 있고요. 상대는 여기서 중앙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궁을 틀었고요. 어, 궁을 튼 이유는 이 면포의 이탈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상대는 여기서 견마를 차게 되면서 면포가 넘었을 때 도망갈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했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어, 사 번 조를 밀게 되면서 이제 압박하는 장기를 이제 구사하려고 합니다. 네, 상대는 여기서 이제 안궁을 시도를 했고요. 저는 사 번 조를 안으로 당깁니다. 어, 왜냐면 나중에 또 전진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상대는 여기서 이제 이 사 번 졸이 전진하는 수가 신경이 쓰여가지고 먼저 미리 수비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무난하게 살을 닫습니다.
그리고 상대도 안궁에 들어갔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왼쪽 기위쌍마저 올려줍니다. 이유는 나중에 오른쪽 기위쌍이 올라왔을 때 이 조를 노리기 전에 내가 먼저 때리겠다. 그러자 상대는 여기서 또 병을 올림으로써 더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선에 있는 병도 견마가 지켜주는 튼튼한 이제 귀마 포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여기서 이제 사마저 올려둡니다. 왜냐하면 자진차 같은 경우에는 들어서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상으로 쳐도 병으로 다시 밀고 들어오면은 어, 차가 할 길이 없으니까 반대로 돌겠다라는 거죠. 상대는 여기서 이제 빠르게 교환을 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쪽 수는 받지 않았고요. 다음으로 이제 자진차가 들어서게 되면서 양차합세를 노릴 생각이었습니다. 상대는 여기서 귀위쌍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포로 병을 잡는 판단을 했고요. 왜냐면 상대는 이제 상으로 조를 잡을 때 너가 내 상을 잡으면은 나는 마로 네 포를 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네, 이렇게 이제 상길을 자신의 병이 막고 있기 때문에 이제 포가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포가 사선에 들어서게 되면서 어, 상도 노리게 되고 나중에 양차합세까지 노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가 사선으로 들어오는 순간 어, 상대는 이제 귀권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기보를 준비했는데요. 어, 내용 자체가 상당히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귀위쌍이 나와가지고 조를 때렸을 때 바로 먹는 것이 아니라 포가 사선에 들어서면서 또 상을 노리는 이러한 모습을 좀 알아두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장기를 처음 둘 때 이 포는 삼 선에만 있어야 돼 라고 생각을 했지만 뭐 사 선이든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